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견고히 서갈 수 있도록 나 개인을 위해서 또 우리 빌리지 모임을 위해서 우리가 더 견고해지게 더 성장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그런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무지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아무것도 우리 빌리지 모임이 더 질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 생각할 수 있게 원합니다. 우리 사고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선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시선이 향하는 그곳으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시선이 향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놀라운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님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찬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음, 약간 본문이 길긴 하지만 아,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읽는 가운데 각자 각자에게 직접 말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찾으셨으면 차례로 교독하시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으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견고한 죄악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말씀으로 하나 되고 말씀으로 거듭나고 변화받으며 말씀으로 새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딱딱하게 굳어진 심령 가운데에 주님의 한없는 능력으로 정말 온전한 변화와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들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예배 어제 주일이었는데 예배 잘 드리셨죠? 음. 자, 이 시간 우리가 어, 예배라는 이름으로 드리고 있긴 하지만 사실 저희 이 시간이 어, 예배라는 이름으로 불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뭔가 우리가 그동안 평소에 드렸던 그런 예배와 동일한 마음으로 바라본다면 우리는 어떤 시설을 바라보고 프로그램을 바라보고 같이 드리는 사람을 바라보고 어떤 이것저것 생각이 많아질 거란 말이죠. 우리는 이 빌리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돌이킴입니다. 아, 앞으로 우리가 드리는 이 모든 예배의 핵심은요, 돌이킴일 거예요. 아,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신앙관과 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돌이키는 그 메시지 하나만을 전할 것입니다. 음, 보통 말씀 듣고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메시지를 통해 아, 우리가 돌이키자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돌이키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돌이킴입니다. 자, 우리 저번 주에 각자 빌리지를 통해서 어, 이루길 원하는 것들을 나눴어요. 어떤 분은 뭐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어, 후원하는 그런 재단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어떤 사람은 문화로 사역했으면 좋겠다. 어떤 사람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고 싶다. 어떤 사람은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고, 어떤 사람은 어떤 말씀을 삶 속에서 적용하고 살아가는 교육 사역을 하고 싶다. 이런저런 우리 의견들을 나눴습니다. 어쩜 그렇게 다 생각이 다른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 한 명 한 명이 모두 다 be like Jesus, 즉 예수님처럼 산다는 게 어떤 것인지 나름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누구 말이 맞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할 거다. 이렇게 제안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게 다 빌리지인 거고 예수님처럼 살기 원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감당해내야 하는 것들입니다. 자, 그렇지만 정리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빌리지, 즉 예수님처럼 살기 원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을 목적으로 해야 할까요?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사람들을 돌이키게 하는 것.
자, 우리 각자가 하기 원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믿는 자들이 교회 건물과 시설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을 바라보게 하는 일인 거죠. 또한 믿지 않는 자들의 시선이 세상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 우리는 구제 사역을 하는 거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선교를 하는 것이고, 공연을 하는 것이고, 예배를 드리는 것인, 드리는 것인 거죠. 돌이킴을 위해서라는 겁니다. 생각을 돌이키고 시선을 돌이키고 삶의 발걸음을 돌이키는 것. 우리는 그것을 회개라고 하죠. 회개는 단순히 입으로 제가 이런 죄 지었어요 고백하는 게 아니라 그것들로부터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돌이킴, 우리 사역의 핵심 목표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요, 예수님께서 한 사람의 생각과 인생을 돌이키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속칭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한 율법 교사의 시선을 돌이키시는 부분이에요. 자, 정말 너무나 많은 진리들을 담고 있지만 우리는 그저 단 한 가지 돌이킴의 관점에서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자, 시간이 많지 않으니 빠르게 정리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모든 것을 빼앗기고 거의 죽어가고 있었어요. 자, 그 모습을 가장 먼저 한 제사장이 발견합니다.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죠? 성전에 찾아온 사람들의 제사를 도와주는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어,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어떤 선택을 했습니까? 멀리서 보고 뺑 돌아서 가던 길을 가버렸어요. 자, 곧이어서 레위인이 등장합니다. 자, 이 레위인도 이 강도, 강도 맞은 사람을 발견하는데요. 자, 레위인이 어떤 사람이죠? 태어날 때부터 성전을 섬기기로 어, 결정돼 있는, 예정돼 있는, 그야말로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이에요. 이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마찬가지로 멀리서 보고 뺑 돌아 지나가 버려요. 자, 지금 이 길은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이 여리고 쪽으로 가고 있다. 이 말은 퇴근길이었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 열심히 드리고 성전을 위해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 열심히 섬기다가 집으로 돌아가고 있던 길이었다라는 거죠. 자, 우리식으로 말하면 목사님, 전도사님이 주일 사역 열심히 한 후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길바닥에 쓰러져 죽어가는 사람을 발견한 것과 같은 것이죠. 자, 조금 전까지 이들이 뭘 했느냐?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송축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예배했던 사람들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이라면 그 죽어가는 사람을 발견했을 때에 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자, 은혜 받았다면 은혜 받은 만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영혼에게 다가갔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그들은 놀랍게도 죽어가는 그 사람을 모른 채 지나가 버립니다. 피곤했겠죠. 바빴겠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성전과 가장 가까이 지내는 이 유대인들에게 더러운 놈들이라고 손가락질 받던 성전과 아무 상관없던 사마리아인이 그 사람을 구원해 주게 돼요. 자, 이게 바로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왜 예수님은 굳이 제사장과 레위인을 콕 집어서 강도 맞은 자를 못 본 채 하는 불명예스러운 역할을 맡기셨을까요? 그냥 유대인도 아니고 그들보다 훨씬 믿음 좋고 헌신되어 있다는 종교 지도자들을 왜 그렇게 비유하셨겠냐라는 것입니다. 돌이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믿는 자들이 더, 직분자들이라면 더 더욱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들의 시선은요, 성전에만 머물러 있어요. 자, 물론 성전이 나쁜 곳은 아닌 거 아시죠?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있는 곳이에요. 그런 언약궤가 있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백성을 만나주시는 정말 거룩한 곳이에요. 당연히 사모할 만하고요. 신앙이 깊은 만큼 더욱더 가까이 하기를 어, 열심으로 해야 하는 곳입니다. 문제는 이것이죠. 성전에서 드리는 그들의 예배가 삶으로 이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전에서는 별짓 이것저것 열심히 했는데 그 문을 박차고 나가는 순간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모습으로 사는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외식하는 자들인 것이죠. 자, 그래서 그들의 시선은 성전 안에만 머물러 있었어요. 성전 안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사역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인정받고 승진하고 어떻게 유명해질까? 이런 것들에만 이 시선이 꽂혀 있었던 거죠. 예배는 열심히 드리는데 그것이 삶과는 아무 상관없는 자들. 자, 우리는 저번 주에 어, 이런 것에 대해 나눴죠. 그들은 종교인이었던 겁니다. 종교인. 종교인은 종교의식에는 열심히 있으나 하나님의 어, 뜻이나 하나님과의 관계에는 전혀 관심 없는 사람들이에요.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쯤에서 돌아봐야 되는 거죠. 나는 종교인인가? 나는 그리스도인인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 종교인과는 달리 그리스도인은 예배가 삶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예배라는 것은 종교의식이나 어떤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당연히 그 이후의 삶은 그 뜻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 지인 중에 담배를 하루 두 갑씩 피던 골초가 있었어요. 본인도 몸에 안 좋은 거 알아요. 그래서 끊으려고 계속 노력해 봤어요. 그런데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그만큼 니코틴 중독이라는 것이 그만큼 강력한 것이죠. 음. 자, 그런데 어느 날 만났더니 그분이 완전히 담배를 끊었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끊었느냐 물어봤더니 애인이 생겼대요. 근데 애인이 담배 냄새가 너무 싫대요. 그래서 담배 피면 안 만난다라고 했답니다. 담배를 너무 사랑하지만 애인을 더 사랑하니 자연스럽게 끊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자, 또 이런 친구도 있어요. 교회 문턱도 넘어오기 싫어하던 친구가 어느 날 봤더니 제자 훈련을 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 아시는 분입니다. 자, 어떻게 된 일이냐라고 물었더니 애인이 생겼는데 이 여자가 교회 안 다니면 결혼 안 한다고 했대요. 그래서 어느덧 제자 훈련까지 받고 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았을 때 그것은 너무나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아무리 게으른 사람도 움직이게 되고요. 아무리 겁 많은 사람도 용기 내게 됩니다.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이 큰 만큼 더욱 강력한 동기가 되게 되어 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나요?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영향력을 끼칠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예배와 삶은 아무 상관없을 것이고, 사랑한다면 그 말씀들이 우리를 오늘도 돌이키게 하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말을 돌이키게 하고 습관을 돌이키게 하고 물질관을 돌이키게 하고 꿈과 비전을 돌이키게 하고, 나밖에 모르던 사람이 어느덧 작고 가난한 자를 더 사랑하게 되고, 내 성공만을 쫓았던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꺼이 헌신하게 되는 놀라운 변화가 이미 일어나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빌리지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한국 교회가 돌이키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교회에서만 열심히 하는 종교인이 아니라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작은 예수들이 더욱더 들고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섬겨야 하는 것이지요. 그것을 위해 우리는 구제사역을 하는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선교를 하는 것이고, 공연을 하는 것이고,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빌리지가 뭘까요? 예수님처럼 산다는 게 대체 뭘까요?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 비유를 통해 한 종교인의 시선과 발걸음이 돌이키게 하신 것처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행하는 모든 선택과 행위가 바로 빌리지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귀한 사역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시간이 무슨 시간이라고 그랬죠? 돌이킴의 시간입니다. 예배드리는 시간 아니에요. 돌이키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다면 이 말씀을 토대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어, 우리가 이 시간 첫 번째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우리가 빌리지라는 그 사명의 모토를 가지고 나아갈 때에 교회도 우리를 욕하고 세상도 우리를 욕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는요, 일반적인 교회 메시지가 아니에요. 교회 안에 더 사람을 모으기 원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일부 교회들은요, 우리가 전하는 것에 반감을 가질 겁니다. 우리 이미 잘하고 있는데 왜 우리를 잘못된 것처럼 착각하냐? 이렇게 우리를 손가락질할 거라는 말이죠. 또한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가 전하는 것을 보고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우리를 개독교 그 이상 그 이하로 생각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너무나 두려워요. 두려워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을 통해 수많은 영혼들이 돌이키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먼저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물질관과 우리의 신앙관과 우리의 소망과 비전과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과 우리의 모든 시간들이 정말 주님께로 온전히 나아가는 귀한 돌이킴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먼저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를 먼저 주님께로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께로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어제 우린 예배 드렸고요. 다음 주 또 예배 드리겠죠. 수요일, 금요일 정말 많은 예배를 드릴 겁니다. 하나님, 그것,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말씀을 드릴 건데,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삶이 과연 그 말씀을 통해 변화받고 있습니까? 돌이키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순종하고 있습니까? 만약 없다면 우리 안에 사랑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이 없음을, 순종하는 마음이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견고히 서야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돌이켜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 우리가 그 말씀에 아멘하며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우리가 순종하는 귀한 믿음이 있어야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아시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택하신 자들 이곳에 모으셔서 빌리지란 이름으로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헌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여전히 부족하고 나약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무엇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고정되어 흔들리지 않고 세상에 어떤 소리를 듣는다, 듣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먼저 주님께로 돌이켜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순종이 있게 하소서. 견고한 믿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요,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우리로 말미암아 돌이켜주는 귀한 은혜가 넘치도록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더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로 말미암아 한국 교회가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전 세계 정말 땅끝에 있는 그 교회들까지도 우리로 말미암아 돌이킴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잘하고 있는 교회들 너무나 많이 있지만 혹시라도 잘못 가고 있으면서도 모르고 있는 우리의 사역을 통하여 그들의 분별력을 갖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한 성도 한 성도가 정말 주님의 뜻을 알아 정말 주님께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사역을 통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사역 가운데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시 우리 모든 사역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립니다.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가진 게 없어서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우리를 바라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린 이거 못할 것 같은데, 내 상황이 이래서 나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해야 할 일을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순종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비전을 꿈, 꿈꾸게 하소서. 비전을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 한국 교회가 그리고 땅끝까지 있는 수많은 주님의 교회들이 우리 사역을 통하여 주님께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사람을 바라보며 건물을 바라보며 돈을 바라보며 그렇게 변질되어 있는 교회 가운데에 아버지 주님께로 나아가는 올바른 정말 온전한 돌이킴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주님 손에 귀하게 붙들려서 주님의 귀한 사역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계획과 우리 마음과 우리 모든 소망까지 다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님 받으시고 주님의 뜻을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수많은 열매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돌이킴이 그런 열매가 귀하게 맺어지도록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주여, 우리 모든 예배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